주인장의 소중한 휴무날 D. 홍대 와서 피자 먹으러 왔어요. 첫 번째 레슨. 야채 떠넘기기. 면 한 가닥도 안 주겠다는 마인드. 피자 비주얼 보세요. 맛나지만 넣기 했다. 6억짜리 식사완. 맘에 드는 가챠 발견했어요. 제발 피글렛 원추. 피글렛 뽑아달라 했잖냐. 재물 바쳤으니까 제발. 나와줘요, 피글렛 삼아. 열자마자 보여서 냅다 던지게. 잉, 귀엽긴 해. 사실 진짜 홍대에 온 목적. 타코야끼에 이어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러 왔어요. 주문하면 이렇게 세팅해주세요. 그의 첫 시도. 너무 못해서 옆에서 훈수 두는 중. 잘 만든 걸 담다 보니 H. 대패삼겹살 아니고요. 가운데가 금방 얼고 굴리는 것도 어렵고 펼치는 것도 내겐 어려웠은. 생각보다 만들기가 너무 어려웠은. 하다 보니 감 잡은 김모씨. 만드는 거 재밌는데 타코야끼가 더 재밌고 쉬워요. 그리고 너무너무 달아요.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 저는 타코야끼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노래 즐기는 척 야유갈기게. 무슨 노래길래 이렇게 단합이 됐냐면 버즈님의 날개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마지막으로 제 18번 곡인 실루엣 강제 나하나 캠으로 하루 마무리.